을 비판하는 시위대 앞에서 작심한 듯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지나간 6개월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보면서 이것이 과연 개혁이냐, 감정풀이냐, 정치적 보복이냐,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적폐청산으로 사회의 갈등과 분열이 깊어져 걱정이라며 한 국가가 번영하는 건 어렵지만 쇠퇴하는 건 쉬운 만큼 국가 발전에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발전 과정에서 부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해도 긍정적인 측면까지 파괴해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이 부정적인 측면보다도 훨씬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측면은 개혁해 나가되 긍정적인 측면은 이어나가야 합니다.
정부 당국을 향한 수사에도 불편한 심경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안보와 외교 위기 상황에서 군과 정보기관을 겨냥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군의 조직이나 정보기관의 조직이 무차별적이고 불공정하게 다루어지는 것은 우리 안보를 더욱 위태롭게 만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레인 문화장관의 초청으로 출국길에 오른 이 전 대통령은 2박 4일 일정을 마친 뒤 귀국할 예정입니다. 이 전 대통령 측은 출국 금지를 요구하는 여론에 대해서도 국격과 품위를 지켰으면 좋겠다며 불쾌감을 내비쳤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에 대한 이 전 대통령의 비판에 대해 각 당의 입장은 엇갈렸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은 정치보복, 감정풀이 운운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댓글 공작 몸통이 이 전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며 결백하다면 즉각 수사를 받으라고 촉구했습니다.
몸통을 조사하지 않고 실무자만을 수사하는 것은 그야말로 환부만 도려내는 것일 뿐 병의 근본 원인을 치료한 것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당도 이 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이 전 대통령의 발언은 적반하장이고 책임 회피는 국민을 실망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가져야 할 자세가 아닙니다. 자신의 재임 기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는 태도를 보여야.
정의당 역시 정치보복 프레임을 방패막이 삼는 뻔뻔한 태도라며 진상규명에 협조하는 것이 국가에 기여할 마지막 기회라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등 보수 야당은 이 전 대통령 발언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을 자제했습니다. 다만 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은 구두논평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공개 반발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특별히 할 말이 없다며 말을 아낀 채 직접적인 대응은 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검찰은 군사이버사령부의 여론조작 활동을 지시한 혐의 등으로 구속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의 구속영장에도 이 전 대통령을 적시하진 않았다며 신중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김 전 장관이 사이버사 인력 충원과 관련해 우리 사람을 뽑으라는 이 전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이 전 대통령 조사는 불가피해졌습니다. 검찰은 우선 원세훈 전 국정원장 등을 조사한 뒤 이 전 대통령 조사 시기를 저울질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한 검찰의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검찰은 남재준, 이병호 전 국정원장에 이어 이병기 전 국정원장도 소환 조사합니다. 검찰은 이 전 원장을 상대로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의 특수활동비를 상납한 배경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할 방침입니다. 검찰은 이후 매달 특수활동비 500만 원을 상납받은 의혹을 받는 조윤선, 현기환 전 청와대 정무수석 조사를 끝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직접 조사에도 들어갈 전망입니다.
BBK라는 투자자문회사를 설립을 하고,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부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해도 긍정적인 측면까지 파괴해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이 부정적인 측면보다도 훨씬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측면은 개혁해 나가되 긍정적인 측면은 이어나가야 합니다.
정부 당국을 향한 수사에도 불편한 심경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안보와 외교 위기 상황에서 군과 정보기관을 겨냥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군의 조직이나 정보기관의 조직이 무차별적이고 불공정하게 다루어지는 것은,
을 비판하는 시위대 앞에서 작심한 듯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지나간 6개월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보면서 이것이 과연 개혁이냐, 감정풀이냐, 정치적 보복이냐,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적폐청산으로 사회의 갈등과 분열이 깊어져 걱정이라며 한 국가가 번영하는 건 어렵지만 쇠퇴하는 건 쉬운 만큼 국가 발전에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발전 과정에서
결백하다면 즉각 수사를 받으라고 촉구했습니다.
몸통을 조사하지 않고 실무자만을 수사하는 것은 그야말로 환부만 도려내는 것일 뿐 병의 근본 원인을 치료한 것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당도 이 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이 전 대통령의 발언은 적반하장이고 책임 회피는 국민을 실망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가져야 할 자세가 아닙니다. 자신의 재임 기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는 태도를 보여야.
정의당 역시 정치보복 프레임을 방패막이 삼는 뻔뻔한 태도라며 진상규명에 협조하는 것이 국가에 기여할 마지막 기회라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등 보수 야당은 이 전 대통령 발언에 대한 공식적인 언급을 자제했습니다. 다만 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은 구두논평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공개 반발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특별히 할 말이 없다며 말을 아낀 채 직접적인 대응은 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검찰은 군사이버사령부의 여론조작
우리 안보를 더욱 위태롭게 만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레인 문화장관의 초청으로 출국길에 오른 이 전 대통령은 2박 4일 일정을 마친 뒤 귀국할 예정입니다. 이 전 대통령 측은 출국 금지를 요구하는 여론에 대해서도 국격과 품위를 지켰으면 좋겠다며 불쾌감을 내비쳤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에 대한 이 전 대통령의 비판에 대해 각 당의 입장은 엇갈렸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은 정치보복, 감정풀이 운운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댓글 공작 몸통이 이 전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며.